삼십 번 어휘 추론 해보겠습니다. 자, 사회적인 관계망은 하고 so가 나왔네요. 그럼 우리가 that을 찾아봐야 되겠지. 그래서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원인 결과가 되죠. 그래서 사회적인 어떤 연결망, 관계망은 매우 중요해서 근데 무엇에? 우리의 생존과 행복에 너무 중요해서. 자, that은 결과야. 근데 우리 not only A but also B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우리는 어, 다른 사람들과 경쟁할 뿐만 아니 협력할 뿐만 아니라 cooperate는 협력하다지. 어떤 관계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는 친구를 얻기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과 경쟁한다. 그래서 어쨌든 뭐야? 이거 사회적으로 우리가 어떤 관계를 중요하게 여겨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경쟁도 하고 협력도 한다라는 얘기지. 자, 그리고 종종 우리는 이 둘 다 동시에 한다. both는 뭘 의미하는 거야? 여기 보면은 cooperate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compete를 의미하죠. 얘 둘 다 한다란 얘기야. 우리가 한번 가십을 생각해보자. 그래서 가십, 어떤 소문을 통해서 본드는 원래 우리 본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약간 이게 강화하다, 결합하다라는 거야. 우리는 이게 누구 막 뒷얘기를 하면서 자, 친구랑 좀 더 뭔가 유대감이 생기고 그리고 뭐 어떤 재미있는 자기가 흥미있는 것들을 계속 공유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대요. 하지만 동시에, 자, 하지만이라 그랬어. 그러면 지금 친구랑 뭐 공유를 하고 관계를 쌓는 거잖아. 근데 그와는 반대로 동시에 우리는 또 적이니까 그래서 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야 되지. 뭔가 좀 적을 두는 거. 자, 누구와 적을 만드냐면 그 우리의 가십거리의 그 상대에 대해서 아, 쟤 저렇게 했대. 약간 좀 배타적으로 구는 거죠. 혹은 또한 지금 이런 경우를 생각해보고 또 라이벌 holiday party, 뭐 어떤 내 라이벌에 내가 뭐 조금 좋아하지 않는 사람의 뭐 휴일 파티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봐라. 그걸 한번 상상을 해봐라. 어떤 파티냐? 사람들이 경쟁적으로 본대요. 누가 그 파티에 참여할지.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랑 나랑 생일 파티가 똑같아. 근데 어, 똑같은 사람을 초대를 한 거야. 그러면 어, 내 파티에 와야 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어, 쟤 왜 제 파티에 갔어? 내 파티에 안 오고? 이런 식으로 누가 참여하는지를 이렇게 보게 된다라는 얘기야. 우리는 심지어 이 조화를, 이 긴장을 소셜미디어에서도 볼 수 있다. this가 나왔으니까 앞에 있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 경쟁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텐션이 돼야 되겠지. 이러한 긴장감을 소셜미디어에서도 보기도 합니다. 왜냐? 사람들이 어, 더 많은 팔로워를 그, 어, 내가 팔로워가 몇 명이야. 이런 것을 두고 경쟁하기 때문에. 자, 동시에 경쟁적인 배제는 배제 제외시키는 거야. 그래서 배제.
자, include의 반대 exclude가 되는 거야. 원래 in include 포함시키다지, exclude 제외시키다야. 얘의 명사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경쟁적으로 배제하는 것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협력을. 자, 협력을 어떻게 하는지 자, 뒤에를 보면 알겠죠? 자, high school social clubs and country clubs. 자, 어쨌든 뭐 골프나 골프장이나 어떤 social club들 중에 어, 이러한 공식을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대요. 자, 우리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that부터 해석할 거야. 그래서 자, 그들이 loyalty 충성심과 lasting 계속 끊임없는 뭐 지속되는 영원한 어떤 사회적인 유대감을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선별적인 어 여기 지금 상위 일 퍼센트만 아니면 이 동네에 사는 누구누구만 여기 들어올 수 있어. 이런 선별적인 포함과 그 다음에 어떤 다른 사람 안 돼 라는 배제를 통해서이다 라는 거지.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배제를 통해서 이런 사회적인 관계, 유대감을 형성하는 거니까 cooperation 협력을 만들어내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답은 일단은 creating tension generate 이 번이 되고 한 가지 단어만 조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loyalty라는 단어야. 이거는 충성심이죠. 자, 비슷하게 생긴 단어 royalty. 이거는 두 가지가 있죠. 왕족이란 뜻이랑 그 다음에 우리 그 로열티 낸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저작권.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